우리가 회복해야 될 복음의 능력이 뭐냐? 복음의 타인 지향성입니다. 바울이 로마서 1장에서 얼굴도 모르는 로마 교회 성도들 향한 그런 애틋한 사랑, 그런 마음의 뜨거운, 그래 내가 가서 너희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이런 태도가 이게 어디서 나온 거냐고요? 이게 복음의 타인 지향성이에요. 복음이 내 안에 자리 잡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지난 설날 기간 동안에 이번 주 설교에 굉장히 고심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참 응원해 주시더라고요. 너무너무 고마운 우리 교회 복지재단 담당자가 저에게 예화거리 메일을 보내왔는데요. 지금 저희 교회에서 이웃사랑부하고 또 복지재단에서 이런저런 일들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참 감사하는 게 에듀투게더, 경제적으로 어려워가지고 과외를 받을 수 없는 이런 아이들을 여러분들이 헌금해 주셔가지고 지금 성남에다가 센터를 만들고, 거기에 지금 여러분 우리 중고등학교 아이들 무려 90명이 와서 무료 과외를 받아요. 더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그 가난한 90명의 아이들 무료로 도와주는 봉사자들이, 선생님들이 75명이에요. 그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향하여 지금 수년째 그렇게 섬기고 있는데, 이번에요 고3 아이들 에듀투게더에서 공부하는 고3 아이들 6명이 수능에 응시를 했는데 너무 기쁜 소식, 5명이 대학에 합격을 했습니다. 그 중에는요, 할머니가 폐지를 주워가지고 생활하는, 그 부모님은 안 계시는 걸로 알아요. 그 할머니와 같이 사는 여학생이 있는데요, 이 여학생이 이번에 대학에 합격을 했다는 거예요. 더 기쁜 소식은요, 신앙생활을 안 하던 이 아이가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교회를 그냥 다니는 게 아니고요, 우리 고등부에서 지금 찬양팀에서 찬양 인도를 하고 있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 복음의 타인 지향성의 능력 때문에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 어려운 아이들에게 무료로 공부를 가르쳐주는 그 선생님들, 봉사자들의 모습 속에 복음의 빛이 드러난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 복음이 안 전해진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복음의 타인 지향성을 회복하게 될 때, 그래서 여러분 저는요, 토니 와그너라고 그 이노베이트의 탄생이라는 책을 쓴 교육 전문가예요. 이분이 그 책에서 한 말을 저는 참 의미 있게 생각하면서 한번 들어보세요. 세상은 당신이 무엇을 알고 있는지 관심이 없다. 오로지 당신이 아는 것으로 뭘 할 수 있는지가 중요하다. 세상은 여러분이 제가 얼마나 복음으로 가슴이 뜨거운지 관심 없어요.
세상은 단지 우리가 복음으로 이 타인지향성, 어떻게 우리 이웃을 섬기고 돌보는 그것으로 복음의 능력을 가늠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설날인데 미안한데 우리 복지 담당 교역자, 이웃 사랑부 담당 교역자 메일을 보냈습니다. 사실은 쉬는 날 메일 잘 안 보내는데 마음이 뜨거워져가지고 지금 우리 교회 복지재단과 우리 교회 이웃사랑부에서 봉사하고 있는 성도들 현황을 좀 보고해달라 그랬더니, 너무 감사하게도요, 지금 우리 교회 복지재단과 이웃 사랑부에서 봉사하시는 분들이요, 이쪽 저쪽 다 합쳐가지고 1100명이 넘는답니다. 더군다나 지금 여기 한마음 복지관, 저 장애인 복지관, 우리 교회 아닌 다른 봉사자들까지 합하면은요 1600, 700명이 지금 봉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숫자 아닙니까? 저는 이 1600, 700명의 봉사자들의 복음의 타인지향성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그들이 섬기는 곳곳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실력 그렇게 탁월하지 않아도 돼요. 에듀투게더에도 봉사하시고 장애인 복지관에서 그 연약한 우리 이웃들을 섬기는 과정에서 내가 은혜를 받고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일부 예배 마치고 교역자 한 분이 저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이 너무 중요한데 그냥 우리 성도에 흘려버리지 않도록 우리 홈페이지에 하루하루 실천할 수 있도록 도움은 좋겠습니다. 글쎄 시간이 임박해서 뭐 그렇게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시도해 보려고 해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 복음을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복음의 속성이 내게 어떤 능력을 가져다 주는가를 이제 복음의 능력을 로마서를 통해 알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들 삶 속에 은혜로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복음을 노래하는 찬양입니다. 약할 때 강함 대신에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십자가 죄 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여러분, 그 빈잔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허망한 사람들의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내 이 공허한 빈잔을 채워주는 복음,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한번 이 찬양 부르시겠는데요. 약할 때 강함 대신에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나님, 저는 복음이 뭔지 잘 모릅니다. 아버지, 죽어서 천국 갈 때 사용되는 복음의 미래성도 필요하지만 오늘 이 시간 내 이 허전한 마음을 메워주는, 오늘 내 가정의 문제 산적한 이것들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어 낙심해 있는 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그 복음을 제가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아들, 딸 자라가고 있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를 못하는 현실인데 저 아이들을 붙잡아주는 능력이 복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통성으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간절하게 사모하며 복음의 능력을 사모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하나님, 저희들 입술에서도 이 고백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임을, 복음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됨을 우리도 입술로 고백하기 원합니다. 먼저는 우리 윗대 아버지 어머니에게 찾아오신 그 복음이 이제는 나에게 흘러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먼저는 이 복음이 먼저 예수 믿은 부모인 우리들에게 자리 잡게 해주시고 이것이 우리 자녀들에게도 흘러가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복음을 살아내리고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애쓰는 그 삶의 현장 현장마다 내 힘이 아닌 복음이 주는 힘의 능력을 경험하고 맛보고 감격하며 내 안에 허망한 마음을 몰아내는 이 능력을 경험하고 한 주를 살아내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가정가정마다 복음에 대한 열망이 얼마나 내게 희망을 주고 기쁨을 주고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고 이 복음이 얼마나 놀랍고 대단한 것인가를 이곳저곳에서 맛보고 경험하는 은혜로운 또 복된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